어마어마한 자수정이에요. 이게 키가 한 1m, 2m, 3m 이상 될 것 같아 보이는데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. 그 색깔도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이게 조명 때문에 근데 색깔이 너무 좋아요. 요 색깔이 반짝반짝 거렸는데 지금 이게 하얗게 보이는 거는 다 빛이 반사돼서 그런 거예요. 근데 이제 저기 보면은 이렇게 칼사이트가 이렇게 나와 있죠. 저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, 종유석처럼 튀어나온 부분, 그리고 이쪽에 반대편에도 요 칼사이트가 이렇게 종유석처럼 튀어나와 있고 가운데 이렇게 꽃처럼 나와 있는 너무너무 아름답고도 어마어마한 자수정입니다. 그런데 얘네 둘이 근데 사실은 쌍이에요, 쌍. 이 거대한 아이들을 반으로 나눈 거예요. 딱 반이 나눈 거죠. 이게 지금 아예 그 틀로, 쇠로 된 틀을 짜가지고 그 안에다가 집어넣어 놨는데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가지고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지경이네요. 색깔도 좋고 크기도 너무너무 크고 이런 건 도대체 가격이 얼마인지 산출을 할 수가 없을 예정이에요. 어떤 사람이 이런 걸 사갈까요? 너무나 궁금합니다. 새들의 정원에 왔습니다. 나무에다가 새들을 수정으로 조각해서 앉혔는데요. 참 조각 잘했죠? 얘는 뭔가를 바라보고 있고 저기 보라색 난초꽃도 피었고 노란색 꽃도 피었고 얘 새 이름이 뭘까요? 생긴 건 꼭 독수리 같이 생겼어요. 독수리, 흰 독수리? 뭔가 굉장히 분위기 있고 멋있습니다. 자수정 둥지에 얘네들이 알을 낳았네요. 참 이런 거를 만드는 사람들의 이런 걸 만드는 그것도 놀랍지만 이런 거를 만들자고 상상해내는 그 상상이 너무 멋있습니다. 어떻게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할 수가 있죠? 알 2개, 알 3개. 세상에. 참 세계는 상상으로 이루어진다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쁜 주얼리를 봐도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그런 상상을 해서 디자인을 구성해내고 구상해내고 이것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참 아름다워요. 이번엔 수정욕조입니다. 어마어마하죠? 이 커다란 한 2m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거를 수정으로 깎아서 만든 욕조인데, 이거 근데 너무너무 멋있긴 한데 잘못 들어가다 미끄러지면 넘어지기라도 하면 머리 다칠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간에 굉장히 멋있습니다. 이런 데서 목욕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저기 두바이에 어디 아주 중동의 부자가 아닐까요?